감사합니다. 예, 오늘 일요일 계도일선 성인님의 수행법회 참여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또 오늘 학송사 본문분립회의 제오 대 이사장 봉공을 해주신 이병대 이사장님의 삼회기 기일 회향 봉공을 같이 봉공을 하였습니다. 아, 이천십구 년에 돌아가셔서 이제 만으로 삼 년, 이제 유교식으로 하면 이제 삼 년 탈상이다. 요즘에는 뭐 아, 절대로 그런 일이 없습니다만 옛날에는 아, 그 유교에서는 삼 년 동안 아, 이제 산소 옆에다가 움막을 짓고 어, 매일 이제 에, 진지 올리고 아, 곡하고 아, 그랬죠. 그게 이제 돌아가신 부모에 대한 아, 효의 길이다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예, 막 그러니까 이제 만으로 어, 횟수로 삼 년, 만으로 이 년이면 이제 예, 탈상이다. 이제 상주로서의 예, 그 이제 의무를 다한 것이다. 예, 뭐 불교에서는 에, 이제 사십구 제, 사십구 일이 지나면 에, 이제 다시 다른 세계에 다시 태어난다. 이제 이렇게 설하시니까 아, 우리는 음, 불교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어딘가에 에, 계시지만 아, 계시는 그 어, 영가가 아, 우리 조상님이 에, 행복하시게 잘 사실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공덕을 쌓아서 공덕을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부처님을 통해서 어, 그 영가에게 보내드리는 것, 이것이 이제 회향, 아, 돌려드린다, 향하게 한다, 아, 무엇을, 아, 공덕을, 이러한 의미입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 이, 이사장님도 어딘가에 이제 어느 세계인가에 살아 계시겠지만 아, 그 영가가 아, 행복하게 잘 사실 수 있도록 오늘 이렇게 공덕을 쌓아서 어, 회향을 해드렸다. 이렇게 에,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불교적으로는 말이죠. 예, 그러면 아, 간단하게 법문을 배독을 하겠습니다. 아, 교가에 예, 조심함을 몸의 즐거움으로 생각하시오. 평소의 행동이나 말을 할 때에도 조심함을 몸의 즐거움으로 생각하시오. 평소의 행동이나 말을 할 때에도 어, 이신일학이라고 있습니다만, 아, 신이라고 하는 것은 삼가다. 그래서 뭐 조심하다 이러한 뜻이죠. 항상 아, 이 조심하는 것을 가지고 즐거움으로 하라. 아, 항상 아, 무엇을 조심하느냐? 아, 말하는 것, 에, 행동하는 것을 아, 조심하는 것, 이것을 에, 나의 즐거움으로 하면 어, 세상에 에, 안 좋은 일이 에, 나쁜 아, 그 근원을 만드는 것은 그만큼 줄어듭니다. 라고 하신 말씀인데요. 어, 입이 모든 재앙의 근원이다, 이러한 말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아, 말을 에, 조심을 해야 된다. 어, 뭐 밖에 나가서 또는 아, 누구하고 얘기할 때든 직장 생활 하시는 분은 물론이고 또 어, 가정에서도 어, 부부 간에도 어, 부모 자식 간에도 항상 말하는 것을 에, 조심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 누구나가 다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만 아는 거하고 얼마나 실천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어, 참으로 어, 다른 음, 차원의 문제지요. 아, 매일 에, 뭐 티비 뉴스나 아, 신문 등을 보면 아, 뭐, 아, 이 정치하는 사람들 또 유명한 인사들도 그렇게 그 말이 에, 이제 근원이 돼가지고 아, 패가망신을 한다든가 아, 결국은 자멸해버리는 그러한 경우도 아, 종종 보고 있습니다만, 아, 이제 불교에서 말씀하시는 말을 조심해라, 행동을 조심하라 라고 하는 것은 아, 우리가 아, 이 육식이라고, 아니, 식자라 여섯 개의 그, 그 감각 기관을 통해서 우리가 인식하는 것, 식자는 안다는 소리인데요. 아, 이, 이 눈으로 보고, 아, 코로 냄새 맡고 입으로 말을 하거나, 아, 음식을 맛보거나 또, 아, 귀로 듣고, 어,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 이것을 육식이라고 하는데 여섯 개의 감각기관을 통해서 인식을 하는 거죠. 어, 이 육식을 통해서 우리가 아, 경험한 모든 것은 그대로 불교에서는 어, 그대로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대로 다 아, 저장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예, 태어나서 지금까지 예, 보고 듣고 말하고 뭐 맛보고 아, 그런 것 그대로 다 아, 저장이 됐다. 어디에 저장이 되냐 하면 내가 제가 지금 육식이라고 그랬죠. 육식 밑에 예, 칠식이라고 해서 어, 칠식은 이제 무의식의 세계를 말합니다. 어, 잠재의식.
에, 손모라고 하는 학생이 이, 저기 한강에서 어, 사고를 당한 뒤에 그 친구라든가 또는 뭐 이제 그쪽에 관련했던 사람들을 에, 경찰에서 아, 이 최면을 걸어 최면술을 통해서 어, 이제 에, 조사를 했다라고 하는 보도를 본 적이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아, 최면을 걸고 최면 상태에서 그때 일을 기억해 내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의 이제 에, 잠재의식, 에, 무의식의 에, 그 세계를 뭐 그런 그 기술을 통해서 아, 이제 파고들어 가지고 아, 그때 일을 이제 기억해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아, 것을 이제 수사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러한 이제 예, 무의식의 세계, 잠, 잠재의식의 세계, 이 그 밑에 있는 어, 의식의 세계를 제팔식이라고 하는데, 불교에서는 이것을 아라야식이라고 합니다. 아라야라고 하는 것은 아, 이 저장된다, 저장 탱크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지금까지 에, 말해온 것, 어, 또는 행동해온 것, 아, 기억하고 있지는 않지만 내가 지금, 아, 지금 이, 이, 뭐 드시고 또는 눈으로 보고, 어, 했던 것 다 나의 팔식에 에, 그대로 저장이 돼 있다. 그래서 우리가 단지 이제 신구의라는 말이 있는데, 몸과 입과 마음, 어, 우리는 이제 신구의, 몸과 입과 마음으로 나쁜 악업을 만들기도 하고 또 이 몸과 입과 마음을 가지고 이제 수행을 하기도 하는데, 에, 단지 그냥 마음으로만 생각하는 것, 불교에서는 그러죠. 마음으로 또 안 좋은 생각, 나쁜 생각을 하면 그것이 업이 된다. 그래서 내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도 나의 제팔식의 아라야식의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이 단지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보다가도 우리가 말로 하게 되면 말은 에, 내가 입으로 뱉는 것이죠. 내가 말을 하면 그것이 내 귀로 들리죠. 어, 그러면 또 마음속으로 생각하니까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을 말로 하고, 어, 그러면 어, 아까 말씀드린 육식 여섯 개의 감각기관 중에서 마음은 단지 하나로만 저장이 되지만, 예, 말을 한다든가 또는 그것을 행동으로 한다든가 할 때는 어, 어, 세 가지, 뭐 네 가지 이러한 그 감각기관을 통해서 내 마음의 아라야식에 예, 저장이 된다. 그러니까 더 크고 더 강하게 에, 각인이 되는 거죠. 이렇게 에, 나의 그 아라야식, 제팔식에 저장이 되어 가는 것. 단지 그냥 계속 저장만 되느냐 하면 이것이 아니고 이 저장됐던 것은 언젠가는 반드시 이게 나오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내 제팔 아라야식에 좋은 것, 긍정적인 것, 이러한 것을 많이 보고 듣고 말하고 한 것은 그대로 이 좋은 쪽으로 나와서 나의 운명을, 나의 삶을 좋은 쪽으로 인도해주고, 나의 제팔식 아라야식에 안 좋은, 부정적인, 네거티브적인 이러한 것이 많이 저장되어 있으면 그것은 나의 운명을 안 좋은 쪽으로 끌고 가는 것이다. 그래서 이, 이 아라야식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저장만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떠한 그 작용을 한다. 그래서 내가 아, 있는 동안, 아, 살아있는 동안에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이러한 것을 어떻게 하면 아, 좋은 쪽으로, 아, 또 긍정적인, 아, 남한테 하는 말도 그렇고, 그러니까 남한테, 상대방한테 안 좋은 말을 했지만 그것은 내가 내 입으로 한 거죠. 어, 그 다음에 내 입으로 했, 해서 내 귀로 듣죠. 그러면 그 말도 다 나의 그 제팔식 아라야식에 저장이 되는 것이다. 아, 남이 하는 말도 듣, 들으면 그것도 또 아, 나의 아라야식에 저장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아, 남한테도 아, 좋은 얘기를 에, 해주고 또 될 수 있는 대로 좋은 얘기를 많이 예, 듣고 아, 긍정적이고 아, 그러한 얘기를 들으면 아, 좋은데 또 살다 보면 아, 내가 아, 상처받는 이야기도 듣고 나쁜 이야기도 듣고 아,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아, 그런 것도 이제 그런 걸 들었을 때는 뭐 빨리 잊어버리고 아, 털어버리고 이렇게 에, 마음속에 두지 않는 그러한 그 좀 훈련, 아, 연습을 하는 것이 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뭐, 어, 말하는 것 또는 행동하는 것, 또 요즘에는 막, 아, 인터넷에 에, 남을 평가하는 막 글, 에, 이른바 악플이라고 하는 것도 막 달고 그러죠. 너무나 아, 쉽게 또는 뭐 아, 단순하게 어떤 경우에는 또 재미삼아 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 이러한 것 다 아, 자기한테 자기의 그, 에, 내 마음의 에, 제 아라야식, 제팔식 아라야식에 그대로 다 아, 저장이 되는 것이다. 이것은 어, 이번 세상에 다 아, 나오지 않으면 다음 세상까지 가지고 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불교에서 말하는 이것을 이제 좀 아, 학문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유식론이라고 하는데요. 불교의 에, 뭐 유식론, 유식론이라고 하는 것도 이것도 굉장히 범위가 넓어가지고 아, 뭐 공, 유식론 공부하려면 육, 칠 년 정도 걸린다, 이제 그런 말이 있습니다만, 대략 말씀드리면 이제 이러한 내용인 겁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가 아, 항상 아, 자기한테도 어, 긍정적인 말, 아, 에, 나는 잘할 수 있어, 나는 잘하고 있어, 아, 나는 음, 잘 될 거야. 아, 뭐든지 이, 말하는 대로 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생각하는 대로 된다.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어, 또 남한테도 아, 그런 좋은 말을 해줘, 긍정적인 말을 음, 해줘. 이러면 이것이 다 아, 나의 제팔식에 그대로 저장이 되어서 내 운명을 좋은 쪽으로 인도를 해준다. 아, 반대로 어, 나는 안 돼, 나는 못할 거야, 나는 아, 부족한 사람이야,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야, 이러한 아, 생각을 한다든가, 아, 그러한 말을 한다든가, 아, 또는 그런 말을 듣는다든가 하면 아, 점점 그런 것이 내 팔식에 저장되기 때문에 에, 나의 에, 인생이, 나의 운명이 에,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다. 이러한 것을 에, 말씀하시는 것이, 그래서 단지 이 보통 세상에서 말하듯이 에, 말과 행동을 조심하세요. 물론 조심하는 건 당연한 것이지만 이러한 아, 불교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더 큰, 아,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 우리가 아, 잘 에, 이해를 하시고 항상 아, 일부러라도 억지로라도 아, 내가 아, 이 긍정적인 에, 좋은 아, 말을 하고 내 마음도 그렇게 가지려고 하고 아, 남에게도 그런 말을 해주려고 하고 이러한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가 아, 나오묘호렌게교하고 법화경의 제목을 부르는 것, 이것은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입으로 아, 내고 또 내 귀로 듣고 아, 내 마음속으로 아, 새기고 해서 이 육식 중에 이 세 가지, 그죠? 입과 귀와 아, 마음을 통해서 하는 수행. 이것은 어, 그야말로 부처님의 에, 불종자, 아, 본인 하종에 나오며 호랭의 교라고, 에, 부처가 되는 씨, 부처님의 씨앗을 내 마음에 에, 심는 것이다. 아, 그래서 어, 한 번 부르면 내 마음이 한 번 아, 부처가 되는 것이고, 두 번 부르면 두 번 부처가 되는 것. 내 마음을 어, 내 아라야식에, 내 팔식에 부처님의 씨를 심는 수행이 우리가 법화경의 제목을 어, 부르는 수행. 이것은 아, 나의 아라야식에 아주 긍정적이고 아주 좋은 아, 이, 이 씨를 많이 심는 것이 되기 때문에 우리 신도분들도 아, 될 수 있는 대로 입으로 아, 구창을 하시면서 또 그것을 내 귀로 듣고 내 마음속에 집어넣는다. 마음에 하나씩 하나씩 쌓이게 한다. 이러한 마음으로 아, 구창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아, 나의 운명을, 내 인생을 아, 좋은 쪽으로 어, 인도하는 큰 힘, 에너지가 아, 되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실은 이 교가의 의미입니다. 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교가의 조심함을 몸의 즐거움으로 생각하시오. 평소의 행동이나 말을 할 때에도 본문 팔품 소현상행 소전본이나 하종에 나우묘 호랭계교 나우묘 호랭계교 나우묘.